하나님의 말씀대로 말하기. 성도가 절대 하지 말아야 할 말. 나는 절대 할 수 없다라고 말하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나의 어떠함이 아닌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와 능력 안에 사는 삶을 믿기 때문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나는 절대 부족하다라고 말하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하나님의 풍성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우심을 믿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아멘. 나는 절대 두렵다라고 말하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두려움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아멘. 나는 절대 믿음을 의심하고 부족하다라고 말하지 않겠습니다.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아멘. 나는 절대로 약하다라고 말하지 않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나는 절대로 패배했다라고 말하지 않겠습니다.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아멘. 나는 절대로 지혜가 없다라고 말하지 않겠습니다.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아멘. 나는 절대로 병들었다라고 말하지 않겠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그렇게 하심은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것을 이루려 하심이니 말씀하시기를 그가 친히 우리의 연약함을 맡으시고 우리의 질병을 짊어지셨느니라고 하셨더라. 아멘.
나는 절대로 걱정과 좌절을 고백하지 않겠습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아멘. 그리스도 예수 안에 나는 자유합니다. 나는 절대로 죄의 속박에 있다고 고백하지 않겠습니다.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아멘. 나의 몸은 거룩한 주님의 성전입니다. 나는 절대로 정죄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만일 당신이 부정적인 말과 생각을 금하고 오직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하여 선포한다면 당신이 구하는 것을 보는 기적이 있을 것입니다. 말씀을 통하여 배우고 기도하며 듣고 적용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누구라 하시는지, 하나님은 당신이 무엇을 가졌다 하시는지, 하나님은 당신이 무엇을 할 수 있다 하시는지 성경을 통하여 찾아보십시오. 하나님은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며 우리 또한 거짓으로 말할 수 없습니다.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고백하고 선포하며 취하고 자유하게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여러분의 심령에 있기를 바랍니다.